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제1 서울창의예술교육센터 예술 강사이자 국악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장명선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시문학을 노래하는 시조와 가사를 이해하고 직접 노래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시와 음악이 흐르는 조선시대로 가봅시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어 시간 또는 음악 시간에 만나게 될 정가를 직접 배우고 노래해 볼 건데요. 본격적으로 노래를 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곡을 배우게 될지 간단하게 설명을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노래는 시조와 가사입니다.
어? 선생님, 저희는 정가를 배운다고 하지 않았나요?
맞아요. 우리는 정가를 배울 거예요. 하지만 정가는 어떤 곡의 이름이 아니라 한 장르를 뜻해요. 예를 들어서 BTS라는 그룹이 있고 그 안에 팀원들이 있죠. 같은 개념입니다. 정가라는 장르가 있고 그 안에 가곡, 가사, 시조가 있어요. 정가 안에는 가곡, 가사, 시조라는 노래들이 속해 있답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시조와 가사를 배울 거예요. 먼저 시조와 가사는 노랫말과 형식, 장단도 다르지만 모두 시를 노래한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보통은 대금이나 장구 반주에 맞춰 노래하지만 반주악기가 없더라도 본인의 무릎을 이용해서 무릎 장단을 치면서 부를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앞서 언급했던 악기로 반주를 하더라도 화음을 넣거나 다른 리듬을 연주하지 않고 노래의 선율과 거의 비슷하게 수성가락으로 반주한답니다. 그럼 이제 시조를 먼저 배워볼게요. 노래를 하려면 창법을 먼저 마스터해야겠죠? 정가의 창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아, 요성입니다. 떠는 음을 뜻하는 요성은 기본적으로 호수 표면의 물결처럼 잔잔하고 일정하게 떨게 됩니다. 두 번째로 겉소리와 속소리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몸 밖으로 내는 소리를 겉소리, 몸 안으로 울려서 내는 소리를 속소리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답니다. 아. 속소리 고음이 굉장히 깔끔하게 울려 퍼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마지막 특징은 바로 시김새입니다. 꾸밈음과 비슷한 용도로 쓰이는 시김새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많은 종류가 있고 멜로디를 조금 더 국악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으로 구성된 정형시를 노래하는 것으로 서울시의 무형문화재 제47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사용되는 장단은 다음과 같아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시조는 두 가지 장단을 사용합니다.
덩, 사잇박, 더러러러, 궁, 덕,
이렇게 짧은 오박과
덩, 사잇박, 더러러러, 궁, 사잇박, 궁, 따, 떠, 궁.
이렇게 팔박이 혼용돼요. 우리 친구들은 이미 공부한 내용이라서 다 알고 있겠지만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 번만 정리하고 갈게요. 덩은 양손, 더러러러와 덕은 오른손, 쿵은 왼손으로 연주하게 됩니다. 사잇박은 장구를 치지 않아요. 그럼 우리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무릎 장단을 연주해 볼까요? 5박 시작!
덩, 사잇박, 더러러러, 궁, 덕,
8박 시작!
덩, 사잇박, 더러러러, 궁, 사잇박, 궁, 따, 떠, 궁.
잘했어요. 5박과 8박이 함께 사용되니 헷갈리지 않게 주의해야 한답니다. 그럼 이제 평시조의 초장 두 각만 장구 장단에 맞춰서 따라 불러볼게요. 멜로디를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가락선 악보를 띄워놨어요. 앞서 배운 창법을 떠올리면서 듣고 따라해보세요.
통창 이
장구와 함께 따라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통창 이
좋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둘째 각 듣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밝아 느 야
장구와 함께 따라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밝아 느 야
잘했어요. 시조는 한 번 그 선율을 배우면 시조 시만 바꿔서 부를 수 있는 장점이 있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사를 배우러 가볼까요? 가사는 현재까지 12곡이 남아있고 정악에 속하지만 민속악적인 성격도 띠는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 국가 중요무형문화재 제41호로 지정되어 보존되고 있는 소중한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이에요. 노랫말도 삼정육구의 정형시가 아닌 긴 가사체를 노래하면서 글마다 다른 선율로 노래하는 유니크함이 돋보이는 노래예요. 가사의 장단은 5박과 6박 장단 두 가지가 있고 시조와는 달리 정해진 박자를 중간에 바꾸지는 않아요. 오늘 배울 곡은 12가사 중에서 6박 장단을 사용하는 매화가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장단을 먼저 연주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을 따라해 주세요.
덩 사잇박 더러러러 궁 따 따 궁.
이렇게 6박 장단을 사용해요. 그럼 이제 선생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같이 무릎 장단을 쳐보겠습니다.
매화야 예튼 걸어 봄차
자, 이제 방금 들었던 매화가의 도입부를 무릎장단과 함께 따라해 봅시다. 시작!
매화야
한 번 더 시작!
매화야.
처음에는 조금 어려운 듯 했지만 반복해서 따라해보면 쉽게 느껴질 거예요. 잘했어요. 모두들 고생했어요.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정가에 속한 음악을 바로 알고 시조와 가사를 직접 노래해봤어요. 이제 어디선가 들려오는 정가 소리를 들으면 바로 알아챌 수 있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정가 중에 가곡과 현대에 창작된 정가도 배워보려고 합니다. 오늘 수업에서 궁금한 점이 있었다면 아래 메일이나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오늘 배웠던 정가적인 창법도 잊어버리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날같이 좋고 좋은 날에 아니 놀고 못하리.